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긴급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내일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캐나리 캐피탈과 비교하면 프랭클린 템플턴의 자금은 무려 1500배나 차이가 납니다. 몇 시간 뒤 리플 가격을 뒤흔들 모멘텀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그 이유와 예상 시나리오를 모두 살펴보시죠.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 바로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ETF 출시 소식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실 텐데요. 첫 번째로 리플 ETF 자금 규모와 그 의미, 두 번째로는 이번 출시가 리플 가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리플의 단기와 중장기 대응 전략까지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캐나리 캐피탈. 네, 캐나리 캐피탈에서는 지금 리플 XRP의 현물 ETF 승인과 그 이전에 헤데라와 라이트코인까지 상장이 돼 있는 상태죠. 먼저 리플 XRP의 현물 ETF flow를 좀 살펴보시면 11월 13일 첫날에는 5,900만 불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총 순유입이 2억 4,300만 불이죠. 사실 캐나리 캐피탈은 그렇게 큰 자산 운용사가 아니라 crypto 위주로 소규모 운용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 시장 모멘텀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이 캐나리 캐피탈과는 다르게 2025년 11월 18일 내일 출시되는 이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ETF 규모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의 운용자산 규모를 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5년 1월 30일 기준으로 AUM이 총 운용자산 규모죠. 지금 billion 기준이기 때문에 10억 불로 보실 수가 있고 1583.2, 그러니까 1조 5832억 불입니다. 1조 5천억 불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충 가늠하실 수 있는 게 2천조가 넘죠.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의 자산 운용 규모가요. 더군다나 2025년 10월 3일자에 추가 업데이트 자산 운용 규모를 한번 확인해 봤더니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경우는 지금 2025년 9월 30일에 1조 6,580억 불로 기존 1조 5,832억 불보다 더 증가를 했습니다. 이 캐나리 캐피탈과 비교를 하면 공신력 있는 매체인 코인페디아에서도 지금 언급이 된 상황인데요. 네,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경우는 캐나리 캐피탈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크고 1500배 이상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다. 지금 현재 리플 XRP의 ETF가 출시가 됐을 때 첫날에 150 million에서 250 million, 그러니까 1억 5천만 불에서 2억 5천만 불 정도의 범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 거래량은 시장 심리와 개장 수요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죠. 캐나리 캐피탈 같은 경우도 이 소규모 자산 운용사로서는 굉장히 강력한 출발로 평가를 받았죠. 하지만 그 자산 운용 규모에 있어서 캐나리 캐피탈과 프랭클린 템플턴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사이즈 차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서 강조드렸던 부면은 자산 규모에 있어서 1500배 차이가 난다는 거지, 지금 리플 XRP 가격이 1500배가 오른다는 거 아니라는 거, 그 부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히 인지를 하시겠죠. 제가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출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왜 가격이 폭등이 아니라 폭락이 왔던, 급락이 왔던 그 상황을 바로 오늘 오후 직전 영상에서 올려드렸었습니다. 그 영상을 통해서 왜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출시됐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격이 급락했는지 세 가지 주요 원인과 그리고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현재 ETF 효과 0인 0%인 이유에 대해서도 중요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 부면과 관련돼서는 이 직전 영상 리플 ETF 효과 0%, 왜 폭등 대신 급락했나, 폭락의 원인 결국 드러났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 규모가 1500배나 차이나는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20일, 22일, 25일 줄줄이 리플 XRP의 현물 ETF가 출시가 예정돼 있습니다. 더 대규모 자산 운용사들에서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ETF가 딱 나왔다고 해서 가격이 엄청난 펌핑이 나오면서 급등 랠리를 곧바로 가는 건 아닙니다. 계단식 상승을 말씀을 드렸어요. ETF 자금 유입 규모에 따라서 이러려면 비트코인 가격 역시 상승으로 전환되면서 함께 동반 상승하는 게 무엇보다도 또 중요하죠. 지금 금리 인하 문제와 관련돼서 페드워치에서도 12월 달에 금리 인하 전망 동결이 지금 55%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금리 인하 기대감을 가졌다가 금리 동결로 인한 불안감 심리가 또 만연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10만을 깨고 지금 9만 5천대까지 주저앉은 상태인데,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보시면은 USDT 테더 dominance는 지금 마이너스 1.65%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dominance가 올라가야 되는 게 맞죠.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마이너스 0.15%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도 하락하고 비트코인의 dominance도 하락한다. 네, 원래 테더 dominance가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반비례하기 때문에 하락하고, 테더 dominance가 하락하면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상승하는데 지금 둘 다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 시장 지배력, 비트코인이 가져가야 되는 상승분을 비트코인이 못 가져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alt 쪽에서 dominance 상승이 나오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1.57% 상승을 하고 있고요. 리플 XRP의 dominance가 1% 상승을 하고 있죠. 솔라나의 dominance도 2.16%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들이 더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를 반영하듯이 내일 출시되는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현물 ETF 규모 운영 자산만 1조 6천억 불이 넘기 때문에 한화로 따지면 2200조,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자산 운용사죠. 그래서 리플의 첫달 예상되는 순유입 금액이 1억 5천만 달러에서 2억 5천만 달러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리플 코인 가격에 단기 모멘텀을 제공할 가능성이 충분하죠. 네, 그러면 이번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XRP ETF 출시가 리플 가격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네, 우선 단기적으로 대규모 자금 유입이 된다면 수요 증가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지금 저항선으로 자리 잡고 있는 2.32달러에서 2.40달러의 저항대를 돌파해 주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부면은 피보나치 되돌림 0.55 구간과 중첩되어 있는 구간이고요. 만약에 지지선으로 보신다면 지금 0.786 구간인 2.17달러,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던 2.06달러 부근이 매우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시장 심리도 굉장히 중요한 상태입니다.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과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가 참여하면 신뢰도는 더욱더 올라가고 다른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도 집중될 수밖에 없죠. 여기서 주의하실 부면이 다만 ETF 출시와 실제 자산 매입 사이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가격이 즉시 폭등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캐나리 캐피탈 같은 경우도 비슷한 상황이었죠. 여기 보시면은 11월 13일 바로 반영이 안 됐어요. 제한적인 상승 후에 리플코인 시장 분위기가 나중에 반영된 그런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이 얼마나 리플 XRP ETF 자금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리플 가격 역시 변동성이 극심할 수밖에 없는 상태 예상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부면을 살펴보시기 전에 업비트 가격의 리플 XRP 현재 가격을 확인해 보실 텐데요. 네, 오늘 주제처럼 리플 제대로 미쳤다. 캐나리 캐피탈과 비교해서 1500배 큰 자금을 운영하는 초대형 자산 운용사, 2000조가 넘는 운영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프랭클린 템플턴이 리플 가격을 뒤흔들 것 같다. 변동성을 키울 것 같다. 공감하신다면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장을 뒤흔든다. 무조건 폭등이 오는 게 아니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이 어느 정도 규모로 순유입이 되느냐에 따라서 리플 코인 가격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네, 그 중요한 부면을 살펴보시기 전에 업비트 현재 가격을 살펴보시면요.
네, 현재 리플 XRP의 업비트 가격을 보시면 전일 대비 2.18% 상승한 3,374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47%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역시 3.23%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낙폭이 과대된 만큼 상승이 조금 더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솔라나는 2.94% 상승을 하고 있고요. 도지코인은 2.12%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리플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조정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27%, 15%, 11% 큰 폭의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오고 있죠. 주간 상승률만 보셔도 100%, 66%, 51% 이렇게 이전에 메이저 코인들보다 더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이미 거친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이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지속적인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는데요. 비트코인 한 가지, 리플 한 가지, 한 코인만 들고서 불장 끝까지 가시는 것보다 이러한 단기 급등주 매매 전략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움직임과 함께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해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러한 단기 순환매 전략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세 번의 불장을 직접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바로 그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실현 가능한 전략으로 진행 중에 있는 불장 프로젝트입니다. 네, 1기에서 4기 다들 기억하고 계신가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참가하고 싶으셨는데 한정된 인원으로 인해서 해외 교민분들까지 신청하시는 바람에 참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이번에 급락으로 인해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빠르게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불장 프로젝트 5기를 신설해 드리기로 결정을 했고요. 특히나 기존에 200분 제한 인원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대폭 증원해서 선착순 한정 500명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단기 폭등주 위주의 순환매 매매 전략을 통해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불장 프로젝트인데요. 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단순한 꿈이 아니죠. 실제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0.05달러 70원이었습니다. 지금 뭐 1억 6천이 넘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배수는 200만 배가 넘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 8,400배나 되고요. 네, 시바이누는 뭐 역대급이었죠. 비트코인처럼 150만 배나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계신 리플코인 XRP는 1430배나 됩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100배 수익은 결코 비현실적이지 않은데요. 하지만 이번 불장, 제가 예상하고 있는 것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이 안에 무작정 한 종목을 들고 가는 방식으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핵심은 단기 급등 종목을 미리 포착을 해서 급등하기 직전에 선매수를 하고요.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 빠르게 수익 실현을 포착하는 거, 바로 이 전략을 기반으로 실시간 매매 타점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프로젝트의 수익률을 보시면 리플 XRP 422%, 메타버스의 대장 샌드박스 451%, 트럼프 가문에서 집중적으로 매집한 미국 코인 세이코인은 352%, 챗GPT 샘 알트먼 코인 335%, AI 코인이죠. 또 게임 섹터의 대장인 이뮤터블 X 396%, 블랙락의 온도 파이낸스 308%, 리플 XRP 레저 블록체인에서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RWA를 발행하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리플 XRP 현물 ETF 신청처럼 이 AI 코인인 니어 프로토콜 역시 현물 ETF를 신청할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코인이죠. 689%나 수익이 잘 나고 있네요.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는 553%, 그레이스케일의 파일코인은 294%. 네, 전부 실제 타점 기준에 실현 가능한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실제 수익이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셨을 때 소위 상장 폐지 우려가 있는 잡코인이나 김치코인 이런 코인들이 아니라 각 섹터별 대표 우량 코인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불장 프로젝트의 핵심, 아까 보셨던 이러한 폭발적인 수익률은 코인 시장의 순환매 구조와 급등전 포지셔닝 전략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한 종목만 무조건 홀딩하고서 끝까지 가져가겠다 하는 이러한 방식으로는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단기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미리 포착을 해서 이러한 변동성 구간이 나오기 전에 수익 실현을 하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시장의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는지를 미리 포착을 해서 순환 흐름에 따라서 신속히 다음 코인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본업과 병행하시면서 차트의 기술적 분석이나 이슈 체크, token economy, lockup 해제 일정까지, 심지어 새벽에 터지는 해외 이슈까지 직접 파악하시면서 매매하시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저의 트레이딩 경험과 실전 분석을 기반으로 24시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립니다. 100% 무료로 단기 폭등주 위주로 진행되는 만큼 초보자분들, 호린이 분들 역시 참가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손실이 많이 나셔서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그분들 역시 빠르게 참여하셔서 손실 복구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완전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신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원하시는 프로젝트 중에서 1억 프로젝트, 이 1억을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정확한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해외 교민분들 역시 이전 기수에서 참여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해당 사항이 있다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체크된 상태에서 제출 버튼 누르시면 원스톱으로 신청이 되시기 때문에 아주 빠르고 편리하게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 블런의 불장 지표를 보시면 4시간 봉과 1시간 봉, 프랭클린 템플턴의 ETF가 출시가 됐을 때 단기적인 흐름 역시 매우 중요하죠. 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빨갛게 이렇게 블럭 처리가 돼 있는 이 부면이 저항 구간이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블럭 처리되어 있는 부면이 지지 라인이죠. 지금 이렇게 빨갛고 파랗고 지지 라인과 저항 구간들이 교차되어 있는 상태. 저항을 뚫으면은 지지가 되고 지지를 깨트리면 저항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불장 차트에서, 불장 지표에서 이러한 세션별 지지 저항 구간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멘텀과 이평, 거래량 증가를 통해서 프랭클린 템플턴의 ETF 자금이 유입될 경우에 캔들 패턴으로 단기 신호를 포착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러한 ETF 자금 유입과 유출로 인해서 이 하단에 보이시는 고래 지갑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고래들의 지갑 이동 transaction을 데이터로 해서 수치화시켜서 이렇게 시각화시킨 저 블런만의 불장 지표는 시장별, 세션별 최저가를 도출해내고 있죠. 네, 이러한 시그널들을 통해서 만약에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요 저항선들을 돌파할 경우에 단기적인 가격 폭발 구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되돌림 하락이 나올 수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프랭클린 템플턴의 자금 유입이 어느 규모로 나오냐에 따라서 리플 가격이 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시나리오를 보시면 강세가 폭발하는 그러한 상태가 되려면 첫날의 순유입이 2억 달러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랬을 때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들어오면 하루에도 몇억 불씩 들어올 수가 있구나. 한 군데만 하더라도 2억 불, 3억 불 정도가 들어올 수 있다. 하나로 따지면은 2,500억, 3,000억 이상씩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리플 시장 전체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저항 구간이었던 2.45달러, 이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서 단기적으로 2.75달러까지 더 나아간다면 3달러까지 도전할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중립적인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8천만 불 내지는 1억 5천만 불 정도 들어왔다. 애매하잖아요, 지금. 캐나리 캐피탈 같은 경우가 1500분의 1밖에 안 되는 자산 운용 규모인데 현재 2억 4천만 불 들어왔거든요. 이틀 동안. 그러면 최소한 프랭클린 템플턴 1500배나 되는 자산 운용 규모를 갖고 있는 이 초대형 운용사가 첫날에 2억 불 정도가 안 들어오게 되면 8천만 불에서 1억 5천만 불 들어왔다. 그러면 캐나리 캐피탈이랑 틀릴 게 뭐냐? 시장 분위기가 뭐 중립 상태죠. 근데 지금 문제는 시장 상태가 중립 상태면 횡보가 아니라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죠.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같이 쫓아 상승했다가 하락하면 또 같이 밀릴 수가 있어요. 지금 아까 보셨듯이 dominance 상태는 비트코인보다 지금 좋긴 합니다. alt 쪽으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기는 한데 문제는 이게 얼마나 지속되냐 그 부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테더 dominance가 급격하게 하락을 하면은 alt들이 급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그런 상태가 아니라 테더 dominance가 계속 올라가는 상태나 횡보하고 있다면 리플 XRP의 반등 역시 크게 못 가져가고 지지부진하거나 소폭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소폭 상승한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수반이 안 되면 가짜 상승, 거품 반등 다시 빠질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이렇게 중립적인 상태가 된다면 지금 현재 구간인 2.27달러, 2.30달러 또는 2.40달러 내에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2.18달러, 2.25달러 재차 하락하면서 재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ETF 출시의 효과는 있지만 즉각적인 폭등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 중립 구간 될 수밖에 없죠. 그럼 만약에 세 번째로 오히려 강세가 아니라 유입이 약세다. 리플 ETF 자금 유입이 약세로 돌아선다. 저조한 상태다. 그러면 당연히 리스크가 생기는 거죠. 이 규모를 예상하는 게 5천만 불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5천만 불밖에 안 들어왔다. 그러면 지금 캐나리 캐피탈이랑 똑같은 상태죠. 그러면 오히려 큰 폭의 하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나마 지켜줬던 2.10달러, 2.15달러는 지켜줬던 상태인데 2.15달러를 깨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2.06달러의 지지 여부를 반드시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심리적 지지 라인인 2달러를 깨고 내려왔을 때 어느 구간까지 추락할 수 있는지, 그러면 그 구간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 불장 신청하신 분들이 낙폭 과대 구간에 대한 매수가 또 대기하고 계시죠. 네, 시장이 이렇게 훅훅 떨어질 때 그때 공포심에 투매하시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내가 매수하겠다. 남들이 다 팔 때 이렇게 고래들의 움직임과 동일한 움직임으로 투매가 나올 때 역발상으로 매수하겠다. 이게 바로 고래 세력들이랑 동일한 움직임이거든요. 네, 이렇게 매수하고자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대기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구간 역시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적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러한 부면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있는 김치 프리미엄과 환율 변동에 따라서 중요한 시그널이 도출이 될 때 추가적으로 수정사항 역시 100% 무료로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이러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저 블런의 시그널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네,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네, 이렇게 제 영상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실시간 불장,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은 불장 신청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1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리고 매일 나오는 그러한 시그널이 아니라 정말 기관들, 세력들이 매집을 다 끝내고 급등할 수 있는 그 시그널이 나올 때 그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급등 직전에 히든 카드와 같은 큰 폭의 상승률을 기대할 수 있는 히든코인, 이 히든코인은 여기를 클릭해 주실 수가 있겠죠. 히든코인에 대한 보면은 시그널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낮은 단가에 진입을 하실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같은 경우는 영상 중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한꺼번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가격 안정화 정책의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분들에게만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그 다음 기수에서 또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 신청을 하실 때 개별로 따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세 개를 다 하셔도 되니까요. 별도로 여러 번 개별로 해서 불편함 없이 원스톱으로 한꺼번에 신청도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류 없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셔야 정확한 공유가 가능하시겠죠. 또 새벽에도 굉장히 많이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시차 때문에 해외 교민분들이 많이 또 보세요. 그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면 체크된 상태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원스톱으로 자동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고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신청까지 해두신다면 이 변동성이 심한 리플코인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댓글에도요, 불장 이렇게 입력 한번 해주시면 이번 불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더 놓치는 부면 없이 최대한 철저하게 분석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지금 리플 가격은 내일 ETF 출시 기점으로 단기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캐나리 캐피털 대비해서 1500배나 큰 프랭클린 템플턴의 ETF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 움직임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죠. 네, 이러한 구간에서 저 블런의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이 시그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24시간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공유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단기 급등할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 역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매하시는데 기준과 원칙을 수립하시는데 참고하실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께서 테스트 용도로, 스터디 용도로 확인하셔서 관점이 잘 맞다 하시면 지속적으로 공유 받으셔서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